하루 일과를 마친 장호 씨가 걸음을 재촉한다. 종일 그립고 가고 싶었던 아늑한 쉼터로 드디어 돌아가는 길. 자신의 보금자리로 돌아오는 이 시간이 장호 씨에게는 고된 하루가 선물하는 가장 큰 위로다.
누구세요?
야, 열어.
어, 장호야. 아, 오랜만이다. 밖에 춥지? 아, 들어와, 들어와. 아, 장호야, 네 집인 것처럼 편히 있어.
우리 집이잖아.
장호 씨를 따뜻하게 맞아주는 건 다정다감한 두 친구들이다.
아우, 따시다.
너네 뭐하냐?
아우, thank you.
장호 씨의 자취방은 친구들에게 언제나 인기 만점.
아, 네, 거기 케텐치킨이죠. 여기 서울 안암동 오가 번지인데요. 네, 저희 그 간장이랑 양념 반반 해주시고요.
무마니.
아, 네네네. 저희 그 무도 좀 많이 챙겨주세요. 아, 네, 감사합니다.
야, 장호야. 라면은 항상 냄비 뚜껑 닫고 끓이는 거야. 면은 항상 medium well-done으로.
아, 잘 먹나.
아, 뭘 한다고 이러는 거지?
스프 반만 넣는 거 알지?
당연하지.
아, 모짜렐라 치즈 들어가서 빵 내가 참 넣자야겠다.
자취를 시작한 지 어느덧 육 개월. 이제 어려운 음식도 뚝딱 차려낼 수 있을 정도로 자취 생활에 완벽 적응했다.
아, 씨, 맛있겠다. 야, 딱 잘 익었다.
아, 맛있긴 해.
젓가락 가져올게.
응. 아, 무 많이 주셨네.
까다로운 요구사항들을 고려해서 맛있게 끓여낸 지수강민 스타일 라면. 한번 맛보면 반드시 또 찾게 되는 마성의 라면이다. 친구들 덕택에 오늘 저녁은 상다리가 부러질 정도로 진수성찬이다. 마파람에 개눈 감추듯 순식간에 저녁을 먹어치우는 삼총사. 부모님을 떠나 서울에서 시작한 고된 타향살이를 위로해주는 건 언제나 따끈한 라면 국물이다.
음, 고향 생각이 많이 나기도 하고 자취 생활이 처음이라서 외로운 거? 그게 좀 힘들어요. 그래도 매일같이 침입하는 친구들 덕분에 외롭진 않아요. 가끔 성가시게 할 때는 있어도 의지할 수 있는 좋은 친구들이죠.
장호요? 그냥 뭐 집 있는 동기?
장호가 저한테 진짜 많은 걸 제공해줘요. 진짜 좋은 친구죠.
어느새 땅거미가 길게진 성북구 안암동. 하지만 웬일인지 자취방의 열기는 늦게까지 식을 줄 모른다.
여보세요? 아, 네네네. 아, 아 죄송합니다.
아니네, 조용히 해. 민원 들어왔다고.
아, 네, 네, 가수 아, 이장호를 소개합니다. 아, 아, 아.
니네 집에 안 가냐? 너 진짜 서운하게 왜 그러냐?
얼음장처럼 차갑게 식어버린 분위기, 난감하기 짝이 없다.
아, 세 시 넘었잖아요. 왜 안 깨워주세요?
어디 갔어? 장호야. 장호야.
아니, 저희 어머니가 지난달에
살 안 빠질 기분이 없다. 아, 장호야.
어, 다음 수업은
서울에서 홀로서기를 시작한 청년 장호 씨. 쉽지만은 않지만 좋은 친구들 강민 씨와 지수 씨가 있기에 가랑비에 옷 젖듯 적응해 나가고 있다. 하지만 유난히 다사다난했던 그날 밤, 지수 씨가 입을 열었다.
너 때문에 흥이 다 깨져버렸으니까 책임져.
예, 알겠습니다.
짜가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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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훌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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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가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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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가장.
오늘 여기서 자고 갑니다.
안 피곤하세요?
피곤한데 잠이 잘 안 오네요.
지금 무슨 생각하시길래?
어머니요. 아니, 저희 어머니가 지난달에.
어머니와 함께했던 시절을 떠올리면 언제나 가슴이 먹먹해진다.
어, 엄마.
우리 아들 잘 지내고 있지? 엄마가 자취방 들린 이후로는 한 번도 못 봤네.
아이, 늘 그렇지 뭐.
그래? 학교 생활 어때? 우리 아들 여자친구는 있고?
내가 여자친구가 어딨어.
너 자취방에 어? 막 어? 여자친구 데리고 오면 안 된다. 응?
정말 누구랑 통화해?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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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! 너 누구랑 있니?
장모님!
아, 오해야, 오해, 오해, 오해. 내가. 아, 니네 다 나가. 빨리 나가, 나가.
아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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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아,
연락도 하지 마, 진짜.
아우, 알았어, 알았어. 갈게, 갈게, 갈게.
아유,
이를 어쩌면
가자.
더러워서 더러워서 이 자식아.
좋을까? 감정의 골이 점점 깊어져 간다. 여유롭게 아침 햇살을 만끽하는 장호씨. 참새소리도 장호씨의 단잠을 깨울 수는 없다.
어, 아, 수업 끝났잖아. 아, 세 시 넘었잖아요. 왜 안 깨워주세요?
장호씨는 비록 수업 세 개를 놓쳤지만 아쉬움을 뒤로하고 다음 교시를 준비하려 한다. 이때 누군가가 자취방 문을 열고 들어온다.
장호야, 이제 일어났니? 좀 늦었다 너.
뭐냐? 너네 수업 갔다 왔어?
응.
나는? 나는 왜 안 데리고 갔어?
네가 어제 우리 보고 연락하지 말라며. 그래서 우린 또 기분 좋아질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지. 좀 괜찮아졌어?
더 나빠질 기분이 없다.
야, 장호야.
어, 다음 수업은?
정처 없이 떠도는 나그네가 된 장호씨. 발이 향하는 대로 마음이 향하는 대로 걷다 보니 어느새 이름 모를 강가 앞까지 왔다.
그냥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인간관계가 이렇게 어려운 거였나. 애들은 아니라고 하겠지만 사실 저도 알거든요. 제 자취방 남학생 휴게실인 거. 저는 그냥 대학 올라와서 새로 만난 애들한테 잘해주고 싶어서 같이 놀고 한 건데, 아니 심지어 어떤 애는 제 자취방에 저 없을 때 와가지고 샤워도 하고 갔다니까요?
걱정과 달리 다른 한쪽에선 장호씨를 찾는 움직임이 분주하다.
어, 장호 저기 있다. 장호야!
뭐하고 있어?
장호씨의 자취방에도 봄이 올 수 있을까?